한국 그 접시.
네, 아직 다 읽어보진 않았거든?
응.
근데 다들 막 돈 많이 벌으라고 화성 갔다 오라고.
<laughs>
일론 머스크 이렇게 웃고 있는 거 뽑아서 붙여줬더라.
응. <laughs> 언니 이 일 언제까지 하는데?
나? 퇴사했는데 나 지금 백수야. 나 백수야! 하윤아, 언니가 널 너무 사랑해가지고 너 때문에 입사일자 미뤘잖아.
아, 진짜?
맞아. 어.
입사는 정해졌어?
나 내일 모레야, 화요일 날.
네, 드라마 빨리 나온다.
<laughs> 아니?
저 이거 뉴진스가 입었던 바지예요.
아, 그래? 누구?
뉴진스, 뉴진스. 하이프 보이 칠 때.
어, 모르겠습니다.
보여? 아니, 머리 염색도 잘 되지 않았어? 어, 아, 저요. 저 관악구 살아요. 네. 어, 한 1시간 십 분? 막 이런 거 해야 되잖아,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아. <laughs> 에휴, 편하던 시절 다 갔다.
그치.
전 회사가 편하긴 진짜 편했는데.
편한 건 재미없지.
이러면 안 돼. <laughs>
아, 여기 저 아는 길이에요.
괜찮대, 괜찮대.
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요.
어.
오케이.
여기 제 아는 길이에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난 또.
지금 이제 달려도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아요. 벌써 달리고 있는 거예요.
어, 달리고 있어.
어. <laughs> 노래는 끝났나?
노래 왜 멈췄어? 문제가 있나 본데요?
연결이 좀 생겼나?
그런가 보네. 미디어 눌러봐봐.
아니야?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 이거 연결되는 거 보면 되는데?
오, 도전하는 자세. 오, 오. 절대 되지 않죠.
No.
왜 안 되지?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네, 파란불입니다.
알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저희 남동생이 지금 틀고 있대요.
아,
아,
유튜브로 들을까요?
그럴까요? 프리미엄이신가요?
아, 아니요. 죄송해요. 광고, 너, 광고가 있어요.
아, 저런.
그러면 제 거 그냥 연결해도 될까요?
어, 네, 좋아요. 지금 연결이 가능한가요, 근데?
네. 해볼게요.
시동 켤,
네 마음의 모든 벽 궁금해 그 벽장 속의 모든 것 조금이라도 내가 담겨있을까
와, 강남에서 멀리 오셨네. 오토바이 서울 강남이래요.
아, 진짜?
대박. 응.
여기 왜 왔대?
그러게요.
여기까지 왔대?
라이딩 하러 오셨나?
버리고 싶지 않아서 난 그것을
혼자?
그럴 수도 있지.
음, 그럴 수도 있겠네.
부끄럽지 않아
오토바이.
저게 그냥 스쿠터가 아니네.
하지만 아무것도 보지 못해.
바퀴가 뚱뚱해요.
지금도 너를 떠올리네 네가 모르게 yeah.
오, 완전.
여기 좋다.
어머, 저게 뭐야? 군고구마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언니 손만 들어. 전 뚝배기.
뭐라고, 뭐라고?
만둣국은
어.
어, 너 뚝배기 좋아할 것 같은데? 뚝배기 칼칼한 거.
어, 너무 좋아. 도시락 만두는 뭐야?
사장님, 저희 손만둣국 하나랑 어랑 뚝배기 두 개 주세요. 도시락 만두는 만두만 나오는 건가요?
찐만두.
아.
쿨하셔. 찐만두.
괜찮아요?
아.
그렇게만?
그냥 그렇게나 먹자, 그러면.
예.
네. <laughs>
완전 쿨하셔.
아, 이북식 만두?
응, 슴슴하게.
음, 아니.
슴슴하고 투박하게.
와.
어머, 우와, 이게 뭐야? 너무 맛있겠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물김치랑 깍두기.
어. 아. <laughs> 아, 밥. 밥.
밥은 물 거지?
맛있겠다.
우리 건가?
그런 것 같아. 이거 되게 넉넉하게 주셨네? 그치?
두 개는 떠먹고 세 개는 앞접시인 것 같은데.
어, 그래? 이야. <laughs> 어, 진짜 맛있겠다.
야, 하윤이 취자다, 여기.
아,
그쵸? 하윤 언니 좋아할 것 같았어요, 왠지.
와, 저거 석박지 뭐야? 너무 맛있겠다.
일단 세 개만 꺼놓을까요?
네. 어차피 다 먹을 것 같긴 한데.
응.
미쳤어, 미쳤어. 어, 야무지게 자르시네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국물? 국물이 찐이죠.
응, 하윤이 신나.
오.
다행이다.
이게 생각보다 화질이 좋아.
아이폰 좋지.
갤럭시는요? 갤럭시 어때요?
갤럭시도 좋고.
갤럭시가 진짜 좋지.
갤럭시가 근데 어느 순간부터 <laughs> 자꾸 이번에 울트라가 이억만 화소래.
갤럭시
진짜?
카메라에 진심이네.
응. 그래서 주란이가 이번에 핸드폰 그거 백만 원인데 사면서 그냥 카메라 한 대 샀다고.
그치, 맞지, 맞지.
카메라 샀다고.
와, 옛날에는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몇만 와서 이런 거 다 따져가면서 샀지 않았어?
맞아.
요새는 그런 거 없잖아.
그런 거 없지.
어. 그냥 디자인 보고 사잖아.
맞아. 그래서 아이폰들이 그냥 계속 아이폰만 쓰고.
맞아. 그 아이폰 유저들이 제일 약간, 약간 흔들렸을 때가 그거.
응. 플립 날
플립.
플립 나왔을 때.
맞아요.
아이폰으로 그래, 아니 뭐야, 플립으로 그래도 몇 명, 몇 번 갈아탔던데?
아, 맞아. 많이 갈아탔어.
사람들?
약간 이거 보고 있는데 힐링이야, 힐링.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깍두기 드셔보세요.
맛있겠다.
지은 언니 거 포장 안 해가도 될까요?
응, 포장해 가면 안 먹을 것 같은데.
음.
고기 먹겠지.
아, 배추 달다.
맛있어. 이거 왜 안 먹어? 오면 먹을 거야?
응.
확실하네.
됐어요. 됐어?
어, 예.
응. 감사합니다.
잠시만, 이게 문제가 아닌데 이거 먼저 찍어볼게.
여기요.
여기.
여기요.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혹시 앞치마 있을까요? 네 개. 세 개요.
아,
세 개.
감사합니다.
네,
우와,
뭐야?
감사합니다.
우와, 이거 뭐야?
별거 없네.
당황스럽다.
신기하게 나오네. 고명이 하나도 없네.
너무 맛있겠는데?
먹어볼까?
깔끔한 국물에 만두맛. 제 설명이 딱 맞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어, 이거 봐. 미쳤다.
짜장면을 다 풀어줘.
여기 만두가 다 으깨져서 나오네.
아, 그러네.
저기요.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릴 때 으깨졌다 했잖아요.
아, 나는 으깨졌는데 만두가 제대로 된 게 그래도 몇 개 들어가 있을 줄 알았어.
아, 아.
다 으깨졌을 줄 몰랐어.
와, 대박. 너무 맛있겠다.
괜찮아요?
자, 제 거 한번 보세요.
네.
자, 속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진짜 깔끔하게 딱 이북 느낌이다.
아, 제가 깔끔하게, 깔끔하게 못 잘라드렸네요.
와, 안에 꽉 찼다.
음,
미쳤는데?
근데 이거 동주님 그 소스인가 봐요.
어, 소스도 찍어 먹게.
그런가 보네.
이제 먹어볼게요. 뭐 얼굴 보이면 자르면 되니까.
음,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응. 언니 거 국물 먹어보고 싶긴 하다.
음, 먹어봐.
응. 되게 엄청 깔끔할 것 같아. 슴슴, 슴슴해?
괜찮아요? 맛있어요?
와, 육개장 같은데?
음.
음,
실례하겠습니다.
예, 예.
맛있는데? 어, 약간 그 냉면 육수 같다.
음. 어, 아, 진짜 슴슴하다.
어, 이거 먹어봐, 빨리.
이게 두부가 엄청 많이 들어가네.
동주님도 한 젓가락 해보세요.
그러니까.
한 스푼. 아뜨.
제 거 먹다 심심할 때 먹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시죠. 음. 근데 생각도 못한 약간 비주얼이야.
음.
응. 어.
뭐.
어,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진짜 나 근데 처음 봤어.
완뚝 완뚝. 불 냄새 난다, 불 냄새. 되게 타는 냄새 안 나, 진짜?
저기 불 떼고 있으니까.
저기 뒤에 떼고 있어서 그래?
응. 나무 태우고 있네.
음.
언니들 카페 들릴 거예요?
어, 미안하다. 네 엉덩이 찍고 있는데 괜찮아?
어, 괜찮아요.
넌 귀엽잖아. 앞모습도 보자. 와, 저런 거 어떻게 입고 다녀? 너무 신기하다. 와, 시- 신발도 맞췄네, 양말이랑.
이거 맞아요.
너무 귀엽다.
알아봐 주시네요.
귀여워 죽겠다.
괜찮죠?
어.
밴딩도 있다고요.
오.
괜찮죠? 카페 카페.
애기 눈물 자국은 좀 나아졌어?
아니요, 안 맞아요.
그거 사료 계속 바꿔보고 있어?
응. 괜찮다가도 금세.
응.
<gasps> 어머.
왜?
왜?
여기 바로 위인데 차가 엄청 많네요.
응. 너무 차가 많은데?
니 먼저 가겠습니다.
뭐 이게 차, 카페 들어가는 차 줄이야?
그러게요. 어, 이렇게 핫해졌나?
이게 차 번호판을 찍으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어... 맞아요. 가리더라고요.
그래?
시작으로.
그 사람 그 얼굴보다 뭔가 그게 더,
개인정보여가지고.
어, 어,
그치. 얼굴로는 조회를 못하는데 차 번호는 조회를 하는 거야.
맞아. 와, 엄청 크긴 하다. 사람도 엄청 많은데? 오, 우와. 여기는 거의 그건데? 모임인데?
마시멜로 꺼먹어.
<laughs> 그러니까.
자리부터 잡을까요, 그러면? 안에서 아니면 밖에서?
밖에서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안에도 보고 안에 시끄러울 것 같아, 엄청.
오늘 미세먼지 많아서 안에 어지간히 안 시끄러우면 안에서.
좋아요.
이건 뭐야?
모르겠어.
슈톨렌.
뭐라고?
슈톨렌.
슈톨렌이래요.
약간 애벌레 같지 않니?
<laughs> 약간.
거예요.
아, 근데 그거 향 너무 강하다. 이게 마늘 향인지, 그 양파 향인지.
이거 같아. 꿀마늘 맛 같아.
어.
이거 빵 하나랑 아이스 라떼 연하게 하나랑.
네. 네.
너는?
너티크림 아이스 하나요.
네.
맛있어?
응.
크림
어, 음,
뭔 맛인데? 라떼?
헤이즐넛 베이스 에스프레소 키스톤 크림이 들어가 맛있지만 안심이나.
이거 뭐야? <laughs> 따뜻한 라떼 한 잔 더 주세요.
결제해드릴게요. 폰 올려주시면 돼요.
아메리카노 마실 걸 그랬나?
좋아. 죄송해요.
여기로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맥주도 바로 언니.
여기 뱅쇼도 파는데?
오, 맹쇼.
나 지금 것 같아요.
모기 들어왔다.
더울 것 같아요.
엘베도 있는데?
걸어가자. 얘 엉덩이도 볼 겸.
공주님, 엘베 타고 오세요. 오세요.
너 언니를 잘 모르는구나, 아직.
아니, 천천히 보자.
아니, 이 언니 엘베 절대 안 타, 엘베밖에 안 탄 사람이야. <laughs>
엘베만 다, 한 층만 다 엘베.
아니, 키즈 좀. 어머, 여긴 자리가 별로 없네.
캬꿍. 어, 좋다.
그러게.
오.
와.
공주님 더 올라가 봐요.
어디?
여기 위에.
오.
오. 내려갈까?
그럼 올라가 봐야지.
아,
저, 저쪽으로 가야
아.
아, 지연이가 데리고 그래, 가서 영상 찍어야지.
어.
나 안 해도 될 것 같, 아니, 나 진짜 안 해도 될 것 같아.
찍으라고 올라간 건데.
좋다.
이거 뭐 하는 데인데, 여기가?
루프탑.
오.
구경, 구경.
아씨.
오.
여기서 찍는 게 유명해요.
오.
어떡해?
바닥 여기 아래.
요렇게?
어.
오. 그렇구나.
어때요? 저희 동네 짱이죠?
짱이다.
<laughs>
짱이죠?
와, 여기 폰 떨어뜨리면 진짜 막 가겠다, 그치?
아, 완전.
조심해야겠네.
조심해요, 언니.
그러지 않을까요?
저 집은 모르겠어요.
개인 집이라고? 뭐가 개인 집이야? 아, 열받겠다. 개인 집이면.
여기 view는 이렇게 보이게. 나 아래서 찍는 게 예쁠 것 같아요.
포장해서
저 의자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따 갈 때 하나 훔쳐갈까?
언니 저기 있으면 잘 놀 것 같은데? 아, 귀여워. 강아지 너무 귀여워.
나무 진짜. 난 사무실이 제일 마음에 든다.
짠. <laughs>
어쩔 수 없는 노예인가 봐. 오피스가 제일 마음에 들어.
예. <laughs>
<laughs> 바나나로 만들다니.
그러니까. 좋은데?
테스트.
걸어오고 계신다.
보고 있어. 엄마! 그, 여기 어랑 손만두 있잖아. 거기서 밥 먹고 지금 카페 와 있거든. 만두 뚝배기 삼 인분 포장했어.
언니들이 몸을 잠깐 보고.
<laughs>
저 아까 닦은 거 알죠? 저 화장실 갔다 왔어요.
네, 알겠습니다. 안 닦아도 괜찮아요.
어, 아, 그러지 마요! 어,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짜라. 어, 소금빵이잖아.
어. 김 들었다며? 아, 안에 김 들었다.
어?
들었어, 들었어.
아, 들었어?
어, 밑에 있어.
한 장 들었네, 한 장.
에. <laughs> 이게 단가요?
네.
예.
그럼 뭘 더 해드려야 될까요?
더 찢어주세요.
좀 까다로우신 분이네.
똑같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거면 되니?
아, 근데 이거 하늘색 꽃 진짜 이쁘다.
그죠?
응.
카네이션이래요.
너
어.
염색 카네이션.
효도하는구나.
그럼요, 언니.
야, 우리 애 잘 키웠다, 야.
어, 잘 켰다.
언니, 우리 좀 이따가 하연 언니 영상에 집어넣을 만한 영상들 틈틈이 찍어줘야 돼요.
응. 어, 나도, 나도 집어넣을래. 유튜브 할 거예요, 이제.
어, 진짜?
네.
어, 우리 그 유튜버 두 명이나 있어요?
화이팅.
좋아요?
그, 너는, 너는 채널 이름 뭘로 지어?
관종, 관종.
고민 중이야?
느리지만.
아.
괜찮아.
싫어.
<laughs> 지은이 바보 아니다.
지은이 바보 아니다.
음.
싫어.
똑똑한 모질이.
요즘 발음도 세가지고 유튜버 찍으면은 계속 바보처럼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게 매력이야.
언니, 잘 될 것 같은데? 어, 똑똑하지만, 아, 느리지만 괜찮아?
그래. 어.
하고서 뭐, 뭐지? 하고 들어갔는데, 아.
엄청 느려.
<laughs> 어떤 내용으로 할 건데?
그냥, 그냥 나 프리,
푸시 들어왔다. 야, 선배님 말씀 잘 들어라.
어떤 거,
<laughs>
프리랜서 할 건데요, 언니.
뭐라고?
폴댄스?
아니, 프리,
<laughs>
언니!
언니.
아, 아, 프리랜서요? 네.
아, 나는 여지은의 파격 행보 기대했네.
아니, 나 파격행보 못하겠고요.
네.
저는,
보도자료 쓸 뻔했네, 아주. <laughs>
저는 그거 합니다.
프리랜서 한다고요?
프리 그 과정을 한번 안내를
아,
오케이, 오케이.
종료한다고 하는데, 여기는 저 유월 달에 정확하게 나오면 유월
일을 언제 그만두실 건데요? 오, 유월에.
노브랜드 크다.
유월이면 한참 멀었네요.
공사가 끝나야 되기 때문에.
화이팅, 화이팅. 세 달 남았. 사실 네 달이야. 어?
언니, 세 달, 세 달이라고 해줘.
저 뒤에도 찾을 데 있어? <laughs> 이거 왜 가져와?
관종 필수템이다, 왜.
<laughs> 와, 노브랜드 진짜 크다, 여기.
오, 하트.
뭐야?
하트 어디서 갖고 와?
어, 아, 앞에서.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어머, 어머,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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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어.
술 마실 거야?
마셔야지.
뭐 살 건데?
음.
와, 여기 그거 피처가 있네. 와, 이거 잔도 주나 보다.
응, 귀엽다.
미니 잔. 귀엽네. <laughs> 뭐 하는 거야?
잔이 하나 들었나, 두 개 들었나? 하나 들었네? 마음에 안 드는 거.
아, 두 개 들어야 돼? 아니면 저것도 있네.
뭐? 테라?
테라가 낫지 않나?
테라 먹자.
테라 그 정도면 되지 않을까? 그치?
응. 응.
소주 마실 사람 있나?
소주? 여기?
아, 그 여기. 고기 여기 괜찮은 거 있을라나? 이 언니 너무 열심히 고르는데? <laughs>
엄청 열심히 고르네.
그러게.
언니.
멋있어. 손이 여기까지 들어갔어.
프로페셔널.
이게 일 킬로그램니까 우리 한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음. 삼겹살? 항정?
항정이나 좀 비싼 거 좀 하나 사올까?
이거 뭐야?
항정.
항정? 항정 먹고 싶어?
항정.
원해요.
원해요.
<laughs> 항정이 없는데? 아유, 지윤아, 너 먹고 싶다 그러니까 없잖아.
그럼 안 먹고 싶어요. 그럼 나올.
뭐 그럼 나오겠지.
그냥 뭐 맛있는 고기 좀 비싼 거 하나 더 사갈까 했는데.
네.
소고기 사갈까, 소고기?
소고기 하나 할까?
응.
소는 구이로 바베큐로 먹으면 맛이 없어.
그냥 맛있지 않나?
그렇긴 해.
<laughs>
그냥 이 차로 해가지고 가져가면 되지.
아, 그럴까?
어, 어.
찹스테이크만 막 이렇게 해 먹을까? 찹스테이크 이렇게 먹고 찹스테이크 이거 하나 살까? 그럴까요?
그냥 팬에 구워 응, 양념 다 돼 있는 거.
어, 야, 이거 다 됐네.
응.
양파만 썰어 놓으면 되지.
그치.
양파만 하나 사자. 우리 하윤이 고기 먹을 때 양파 먹어야 돼.
맞아요. 맞습니다. 와, 이런 거 썰어서 구워 먹으면 맛있는데.
양파는 어딨어?
어? 어, 다들 어디 갔어? 지금 우리한테 빙글빙글 도냐고 뭐라 하는 거야? 맞나?
이거?
아,
얘면 괜찮아요?
응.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그거 잘한다니까?
우리 음료수 사야 돼요.
아,
쌈장도 사야 되잖아.
나도 밀키스 제로 먹어보고 싶어.
우리 라면에 이거 조금 넣어서 먹어도 맛있겠다.
어, 어.
끝내주네요.
와, 근데 우리 십만 원도 안 됐어.
응, 구만, 구만 얼마?
어, 어, 구만 얼마.
어, 구만, 이거.
<laughs> 구만, 구만 이천사백십 원. 와. 근데 원래 얼마인지 알아? 거의 십이만 원 했었어.
맞아요, 맞아요.
십일만 얼마 했었어.
맞아, 맞아.
아침에 먹고 반 인정했어.
다시 정리하고 있어. <laughs> 괜찮으신가요? 가능.
우리 안고 타면 돼, 안고.
우리 안고 탈 거야. 어, 어, 괜찮아.
어.
아, 우리가
완전
어, 어머. 얼굴 찍을 뻔. <gasps> 햇빛 비친 거 너무 좋다.
여섯 시? 여섯 시 우리 들어가자마자 하면 되지 않나?
응.
짐 정리해놓고.
언니 삼각대 가져올 있어요?
어, 있지.
되게 이뻐. 햇빛 비쳐가지고.
언니 저 탈색했는데 왜 안 말해요?
어, 봤어.
그래, 얘기 왜 안 해?
언니들은 보자마자 말해줬는데?
괜찮아. 주먹표, 주먹표.
<laughs> 주먹별에.
나는 지연이 항상 보고 있어, 인스타에서. 카톡으로.
언니들도 항상 보고 있어요.
아, 나도 카카오톡으로 예쁘다고 생각했어.
생각만 하고 왜 말은 안 해요?
괜찮아, 괜찮아.
가지고 있어.
그게 너무 항상 보고 있어서 익숙해서 그랬나 봐.
어, 너무 예뻐서 근데 내가 뭐 이거보다 운전 못할 것 같아.
그래, 그래.
우리 방금까지 걸어 다녔는데.
그때 또 장 보느라고 막 정신 없었지.
그러니까 너무 힘들었어.
지윤이는 느려도 괜찮다고 생각 계속 해줘야 돼.
그래. 그러니까
그럼. 에이, 괜찮아. 그 종이 그렇게 꾸기는 거 아니야.
오늘 오늘 오, 오늘 괜찮아.
진정됐나요?
진정 됐어.
어.
음, 지연이 얼마나 예쁜데. 오늘 머리랑 안경이랑.
소리 질러!